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눈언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공포게임 그래니인데요. 이번에는 그래니 texture pack이 또 나왔습니다. 바로 발디 수학교실 texture pack입니다. 그러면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 날. 자, 일단은 어떤 모습일지. 뭐야, 그 줄넘기 소녀 아닌가요? <laughs> 이거 뭐야, 진짜 발디의 수학교실에 나오는 캐릭터네. 할머니는 발디겠죠 그러면? 와, 이거 뭐야. 오, 일단은 이거 좀 아이템이 어딨지? 여기에 석궁키 있네요. 살짝 뭔가 좀 바뀐 것 같기도 하고. 자, 어떻게 생겼는지. 와, 이거 뭐야. <laughs> 할머니, 할머니 뭐죠? 진짜 발디처럼 초록색 옷을 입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할머니 일로 오세요. 할머니? 할머니 일로 오세요. 소리 난 거 보셨잖아요, 할머니. 이거 교장 선생님이죠. <laughs> 어이구, 가운데 저거 뭐야. 발디 선생님. 뒤쪽에는 얼굴도 뭔가 좀, 네, 변한 것 같고요. <laughs> 생각해보니까 석궁도 변했네요. 아이템들이 살짝씩은 변한 것 같아요. 드라이버는 어떨지. 드라이버는 뭐 똑같네요. 와, 이거 뭐야. 자, 여기는 초록키겠죠? 네. 뭐야, 초록키도 뭔가 흰색으로 바뀌었네요. 은색으로. 원래는 그냥 초록색이었는데. 자, 그러면 일단 플레이하우스는 나중에 하고 니퍼부터 하도록 할게요. 차키도 가져가고. 뭐야? 액자 이거 뭐야? <laughs> 액자도 바뀌었어요. 이거 뭐야 이거. <laughs> 이거 나중에 한번 모아봐야겠다. <laughs> 저거는 진짜 생각 못했는데, 아, 이거까지.
아이템들이 좀 매끄러워진 느낌? 매끄럽다고 해야 되나? 아무튼. 와, 여기 뭐야? 아, 눈 아파! 자, 망치로 하나 뚫어주고요. 자, 위층까지 올라갑시다. 와, 액자는 진짜 생각 못했다, 근데. 여기 탈출구도 딱. 엄청 디테일하네요. <laughs> 발디 할머니라고 해야 되나, 그러면? 발디의 수학 할머니는 좀 그렇고. 그냥 발디 할머니라 할게요. 뭐 할머니 딱히 이름도 없으니까. 발디 할머니. <laughs> 어디다 놓지, 리퍼? 아, 맞다. 아, 이거 먼저 해야지. 아. 자, 그러면 3층은 뭐 별거 없고요. 감옥이 빨간색이네. 철장이. 뭐 그냥 안 바뀐 것도 있고 뭐 바뀐 것도 있네요, 그냥. 와, 근데 이 <laughs> 발디의 수학교실 텍스처 팩이 나올지는 진짜 생각은 한번 했었는데, 생각 한 번만 해보고 진짜 뭐, 아니 뭐 안 나오겠지 라고 생각했는데 나왔네요. 뭐야 이거? 우물 손잡이 이거 뭐야? 아, 여긴 뭐죠? 마치 무슨 뭐 마인크래프트 흙같이. 예. 살짝 눈이 아파요. 아. 전체적으로 뭔가 좀 토이 느낌? 그러니까 뭔가 장난감 같은 느낌이네요. 색깔만 달라졌을 뿐인데. 오, 수박.
자, 일단 뭐 이거 해주고, 그 다음에 이것도 Playhouse key? 뭐야 이거. 창문에 유튜브 홍보까지. 할머니 일로 와보세요. 그냥 뭐 할머니 안 죽이도록 하겠습니다. 뭐 굳이 죽일 필요는 없으니까. 할머니 일로 오세요. 할머니 조금 수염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? 잘못 본 건가요? 뭔가 살짝 그냥 뭐 미치광이? <laughs> 발디라게 하기는, 네, 어쨌든. 얜 또 뭐야? <laughs> 이거 선글라스도 끼고. 일단 뭐 할머니가 와야 되니까. 자, 마스터키까지. 할머니 빨리 오세요. 자, 그리고 이제 마스터키만 해주고, 다음에 이제 코드 어딨지? 예, 한 번에 맞췄죠? 뭐 샷건도 뭐지? 샷건도 좀 바뀐 것 같아요. 자, 마스터키 껴줘주고 바로. 자, 할머니 잘 있어요. 발디의, 예. 오, 얼굴 저거 뭐야? 아, 머리카락 어디 갔어? 할머니 머리카락 없어진 것 같은데?
좀 뭔가 발디, 네, 디테일하게 만든 것 같은데 좀 징그럽네요. 네. 머리카락이 없어진 건가? 아, 뒷머리에 있나? 원래 좀 안 보이긴 한데. <laughs> 자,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발디의 수학 교실 텍스처 팩으로 한번 그래니를 해봤는데요. 예. <laughs> 정말 재밌었습니다. 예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네. 일단은 다운로드 링크 같은 경우는 설명창에 달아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고 다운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전 여기서 마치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